정결하게 하는 샘이 나의 앞에 있도다. 성령께서 권고하신 죄 씻으라 하시네. 찬양하리 찬양하리 죽임당한 어린 양 주께 영광 돌리어라. 우리 죄를 씻어주셨네.
나의 가는 길이 좁고 내 뜻대로 안 돼도 모든 욕심 다 버리고 주만 따라가겠네.
찬양하리 찬양하리 죽임당한 어린 양 주께 영광 돌리어라. 우리 죄를 씻어주셨네. 나의 마음 제단 위에 불길같이 타올라 영원토록 찬양하며 주께 영광 돌리네. 찬양하리 찬양하리 죽임당한 어린 양 주께 영광 돌리어라. 우리 죄를 씻어주셨네. 한량없는 주의 은혜 나를 영접하셨네. 내가 지은 모든 죄와 허물 용서하셨네. 찬양하리 찬양하리 죽임당한 어린 양 주께 영광 돌리어라. 우리 죄를 씻어주셨네. 성부 하나님께 영광, 성자 예수께 영광, 성령님께 또한 영광 모두 돌려드리세. 찬양하리 찬양하리 죽임당한 어린 양 주께 영광 돌리어라. 우리 죄를 씻어주셨네.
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은 열왕기상 13장 1절로 22절 말씀입니다. 1절 보라, 그때 하나님의 사람이 여호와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유다에서부터 벧엘에 이르니 마침 여로보암이 제단 곁에 서서 분향하는지라. 하나님의 사람이 제단을 향하여 여호와의 말씀으로 외쳐 이르되 제단아 제단아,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다윗의 집에 요시야라 이름하는 아들을 낳으리니 그가 네 위에 분향하는 산당 제사장을 네 위에서 제물로 바칠 것이요 또 사람의 뼈를 네 위에서 사르리라 하셨느니라고. 그날에 그가 징조를 들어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징조라. 제단이 갈라지며 그 위에 있는 재가 쏟아지리라 하매 여로보암 왕이 하나님의 사람이 벧엘에 있는 제단을 향하여 외쳐 말함을 들을 때 제단에서 손을 펴며 그를 잡으라 하더라. 그를 향하여 편 손이 말라 다시 거두지 못하며 하나님의 사람이 여호와의 말씀으로 보인 징조대로 제단이 갈라지며 재가 제단에서 쏟아진지라. 왕이 하나님의 사람에게 말하여 이르되 청하건대 너는 나를 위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께 은혜를 구하여 내 손이 다시 성하게 기도하라.
하나님의 사람이 여호와께 은혜를 구하니 왕의 손이 다시 성하도록 전과 같이 되니라. 왕이 하나님의 사람에게 이르되 나와 함께 집에 가서 쉬라. 내가 네게 예물을 주리라. 하나님의 사람이 왕께 대답하되 왕께서 왕의 집 절반을 내게 준다 할지라도 나는 왕과 함께 들어가지도 아니하고 이곳에서는 떡도 먹지 아니하고 물도 마시지 아니하리니 이는 곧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명령하여 이르시기를 떡도 먹지 말며 물도 마시지 말고 왔던 길로 되돌아가지 말라 하셨음이니이다 하고 이에 다른 길로 가고 자기가 벧엘에 오던 길로 되돌아가지도 아니하니라. 벧엘에 한 늙은 선지자가 살더니 그의 아들들이 와서 이날에 하나님의 사람이 벧엘에서 행한 모든 일을 그에게 말하고 또 그가 왕에게 드린 말씀도 그들이 그들의 아버지에게 말한지라. 그들의 아버지가 그들에게 이르되 그가 어느 길로 가더냐 하니 그의 아들들이 유다에서부터 온 하나님의 사람의 간 길을 보았음이라. 그가 그의 아들들에게 이르되 나를 위하여 나귀의 안장을 지우라. 그들이 나귀의 안장을 지우니 그가 타고 하나님의 사람을 뒤따라 가서 상수리 나무 아래에 앉은 것을 보고 이르되 그대가 유다에서 온 하나님의 사람이냐 대답하되 그러하다. 그가 그 사람에게 이르되 나와 함께 집으로 가서 떡을 먹으라. 대답하되 나는 그대와 함께 돌아가지도 못하겠고 그대와 함께 들어가지도 못하겠으며 내가 이곳에서 그대와 함께 떡도 먹지 아니하고 물도 마시지 아니하리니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이르시기를 네가 거기서 떡도 먹지 말고 물도 마시지 말며 또 네가 오던 길로 되돌아 가지도 말라 하셨음이로다. 그가 그 사람에게 이르되 나도 그대와 같은 선지자라. 천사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내게 이르기를 그를 네 집으로 데리고 가서 그에게 떡을 먹이고 물을 마시게 하라 하였느니라 하니 이는 그 사람을 속임이라. 이에 그 사람이 그와 함께 돌아가서 그의 집에서 떡을 먹으며 물을 마시니라.
그가 유다에서부터 온 하나님의 사람을 향하여 외쳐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에 네가 여호와의 말씀을 어기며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내리신 명령을 지키지 아니하고 돌아와서 여호와가 너더러 떡도 먹지 말고 물도 마시지 말라 하신 곳에서 떡을 먹고 물을 마셨으니 네 시체가 네 조상들의 묘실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벧엘 제단에 대한 징조입니다. 열왕기상 13장은 여로보암이 세운 벧엘 제단에 대한 예언의 말씀입니다. 다시 말해 벧엘 제단에 대한 규탄, 직접적으로는 여로보암이 벧엘에 세운 우상 제단을 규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는 또한 그 제단을 만든 여로보암에 대한 규탄이기도 합니다. 13장에는 두 명의 선지자가 등장합니다. 한 사람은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표현되어 있고 다른 하나는 벧엘의 늙은 선지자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께서 유다에서 벧엘로 파송한 하나님의 사람, 메신저입니다. 그는 여로보암이 만든 벧엘 제단을 향하여 2절에서 이렇게 예언하였습니다. 제단아 제단아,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다윗의 집에 요시야라 이름하는 아들을 낳으리니 그가 내 위에 분향하는 산당 제사장을 네 위에서 제물로 바칠 것이요 또 사람의 뼈를 네 위에서 사리리라 하셨느니라 라는 예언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그날에 일어날 징조에 대해서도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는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징조라. 제단이 갈라지며 그 위에 있는 재가 쏟아지리라. 여로보암은 벧엘 제단에 대해 이 같은 예언과 징조를 말하는 하나님의 사람 메신저를 잡으라 라고 그를 향해서 제단에서 손을 폈는데 그만 그 손이 말라 다시 거두지 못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예언과 징조대로 제단이 갈라지며 재가 제단에서 쏟아졌습니다. 이에 여로보암은 하나님의 사람에게 자신을 위하여 여호와께 은혜를 구하여 손이 다시 성하도록 해달라고 간청을 했습니다. 이에 하나님의 사람이 여호와께 은혜를 구하니 다시 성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여로보암은 하나님의 사람을 집으로 청하고 예물을 주려고 했지만 하나님의 사람은 왕이 왕의 집 절반을 준다 해도 왕과 함께 가지 않고 떡도 물도 마시지 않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왜냐하면 여호와께서 떡도 먹지 말며 물도 마시지 말고 왔던 길로 되돌아가지 말라라고 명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은 임무를 마치고 다른 길로 돌아가는데 베델의 한 늙은 선지자가 그의 아들들로부터 하나님의 사람에 대한 소식을 듣고 하나님의 사람이 어디 있는지를 알게 된 후 늙은 선지자는 하나님의 사람을 뒤쫓아가서 상수리 나무 아래에 앉아 있는 하나님의 사람을 만났습니다. 그리고는 자신과 함께 집으로 가서 떡을 먹자라고 말합니다. 그러자 하나님의 사람은 자신이 받은 명령을 말하며 절대 그렇게 할 수 없다라고 답을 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그렇게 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늙은 선지자는 자신도 그와 같은 선지자인데 천사가 여호와의 말씀으로 명하기를 네 집으로 데리고 돌아가서 그에게 떡을 먹이고 물을 마시게 하라 라고 명하셨다라는 거짓말로 그를 속였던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의 사람은 늙은 선지자에게 속아서 떡을 먹고 물을 마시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에 다시 하나님의 말씀이 늙은 선지자에게 임하여 하나님의 사람이 여호와의 명령을 어긴 것을 책망하시며 하나님의 사람의 시체가 그의 조상들의 묘실에 들어가지 못하리라는 그런 예언과 더불어 책망을 받게 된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의 사람은 길을 가다가 사자에게 물려 죽게 되었는데 사자는 죽은 그 시체를 먹지도 않고 길에 버렸고 나귀는 그 곁에 서 있었습니다. 그리고 사자 또한 시체를 먹지 않고 시체 곁에 서 있는 기이한 일이 벌어졌던 것입니다. 이 광경을 목격한 사람들은 이 사실을 늙은 선지자가 사는 성읍에서 말하였고 늙은 선지자는 이는 여호와의 말씀을 어긴 하나님의 사람이다 라고 사람들에게 말했습니다. 늙은 선지자는 하나님의 사람의 시체를 나귀에 실어 가지고 돌아와서 슬피 울며 장사를 지내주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늙은 선지자는 자기 아들들에게 말하기를 자신이 죽거든 하나님의 사람을 장사한 묘실에 자신을 장사하여 그의 뼈 곁에 두라라고 명령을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사람이 벧엘에 있는 제단을 향하고 또 사마리아 성읍들에게 있는 모든 산당을 향하여 외쳐 말한 것이 반드시 이룰 것이다라고 단언 혹은 확언을 했던 것입니다. 이 같은 이야기는 하나님의 사람이 여호와의 명령에 순종하지 않은 결과가 결국 재앙과 죽음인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러나 33절과 34절에 보면 여로보암이 이 일 후에도 그의 악한 길에서 떠나 돌이키지 아니하고 다시 일반 백성을 산당의 제사장으로 삼되 누구든지 자원하면 그 사람을 산당의 제사장으로 삼았으므로 이 일이 여로보암 집에 죄가 되어 그 집이 땅 위에서 끊어져 멸망하게 되리라 라고 예언을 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유다에서 온 하나님의 사람과 벧엘의 늙은 선지자 이야기는 바로 여로보암에 대한 이야기인 것을 알게 됩니다. 유다에서 올라온 하나님의 사람은 여로보암에 비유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로보암에게 이스라엘의 12지파 중에서 10지파를 주시면서 잘 관리하라고 명하셨지만 벧엘과 단의 우상을 만들어 놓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바로 그 우상 숭배의 죄에 빠지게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벧엘의 제단을 향하여 하나님의 심판을 예언했던 것입니다. 이 예언은 다윗의 집에 요시야라 이름하는 아들이 나와서 벧엘에 분향하는 산당 제사장을 제물로 바치며 사람의 뼈를 사르게 하신다라는 그런 예언이었습니다. 요시야 왕에 대한 예언은 그 300년이 지난 뒤에야 일어나게 되는 일이지만 분향하는 산당 제사장들을 제물로 바치고 사람의 뼈를 사르게 된다라는 것은 여로보암이 지은 우상숭배의 죄와 그 죄에 대해 철저하게 심판하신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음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로보암의 죄를 하나님의 사람을 보내서 예언하시고 단죄하셨으며 결국은 하나님의 사람이 벧엘의 늙은 선지자에게 속아 하나님의 명령을 어겨서 죽임을 당하는 모습이 바로 여로보암의 모습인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저는 다윗의 집에 요시야라 이름하는 아들이 산당 제사장을 제물로 바치고 사람의 뼈를 제단에 사른다는 그 예언이 300년이 지난 후에 요시야를 통해 성취되지만 더 나아가서는 다윗의 집에 요시야라 이름하는 아들은 결국 메시아라 오신 예수님을 상징한다라고 생각합니다. 다윗의 자손이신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들의 모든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돌아가심으로 우리에게 새 생명과 새 소망을 주시고 하나님의 사랑과 메신저로서의 사명을 감당하신 것입니다. 우리의 삶은 여로보암이 갔던 불순종과 우상숭배의 길이 아닌 순종의 길을 가야 하는 것입니다. 세상은 순종의 길을 가려는 우리들을 유혹하고 속여서 불순종의 길로 가도록 할 것입니다. 저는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하나님의 사람이 참 안 됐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사명을 가지고 가서 잘 전했고 또한 돌아오는 길에 벧엘의 늙은 선지자를 만나 속아서 결국은 사자에게 죽임을 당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자신의 죽음이 바로 전형적인 불순종에 대한 심판으로 상징되는 것입니다. 오늘날도 억울한 하나님의 사람들 같은 사람들이 많습니다. 세상에 속아서 사망의 길로 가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그것이 바로 사망의 길인지를 모르고 그 길에 도취되고 취해서 그 길로 계속해서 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여기저기서 들려오는 소리들을 조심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이 벧엘의 늙은 선지자에게 속아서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했던 것처럼 우리들도 여기저기서 들려오는 소리들을 듣고 거기에 현혹되어서 불순종의 길로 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메신저라 말하는 사람들을 우리가 특별히 조심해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소망이 있는 것은 다윗의 집에 요시야라 이름하는 아들을 통해서 바로 그 불순종과 불신앙의 문제가 해결될 것이라는 소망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 위에서 자신을 제물로 드리우시고 우리의 죄를 해결해 주셨습니다. 이것을 굳게 믿고 오늘도 우상들로 인하여 혹독한 세상에서 십자가의 복음으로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는 복된 하나님의 백성들, 또한 하나님 백성들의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은 여로보암처럼 유다에서 보냄받은 하나님의 사람처럼 하나님의 명령에 끝까지 순종하지 못하고 결국은 불순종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다윗의 집에 요시야라 이름하는 아들을 보내주셔서 산당 제사장들을 불사르고 불순종을 심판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벧엘 제단에 대한 징조는 불순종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지만 동시에 다윗의 집에 요시야라 이름하는 아들을 통한 승리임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다윗의 자손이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불순종과 죄악을 심판하시고 새로운 삶을 저희들에게 열어주심을 감사합니다. 다윗의 자손이신 예수님께서 저희들을 끝까지 사랑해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이 십자가의 복음에 굳게 서서 세상의 유혹들에 넘어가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지혜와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